안녕하세요. 올랜도 킴입니다. 오늘 또 시황 분석과 더불어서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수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는 영 점 사팔 퍼센트 하락했고, 나스닥은 영 점 영삼 퍼센트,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삼 퍼센트, 러셀이 영 점 일팔 퍼센트로서 좀 혼조세가 있었죠. 아침장에는 피피아이 지수 때문에 많이 뛰었다가 가면 갈수록 좀 많이 흘러내리는 모양이 있습니다. 막판에 조금 올라갔는데, 자, 그 이유는 내일 있을 일단 씨피아이 있죠. 요게 대한 조금은 불확실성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피피아이가 좀 낮게 나왔지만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좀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거로 인해서 주가 자체가 조금 일단은 하반기로 갈수록 좀 밀렸던 하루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맵을 하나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반도체 중심으로 많이 올라갔죠. 자, 엔비디아, 브로드컴, 그 다음에 에이엠디 이런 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반도체 장비 역시도 많이 올라갔고, 자, 이 밑에는 지금 에이아이가 좀 깔리면서 에이아이 관련된 이런 업종들이 많이 올라갔다. 특별히 오라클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면서 삼십오 퍼센트는 올라갔죠. 팔란티어도 올라갔고, 자, 아무래도 오라클이 올라갔다는 것은 클라우드 쪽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고, 그 클라우드하고 일단은 관련해서 가고 있는 것이 지금 이제 아마존인데, 아마존 웹 서비스가 조금은 주춤거리는 가운데 있고, 자, 이런 것들이 따라 붙고 있는 것이 지금 오라클이 시장 점유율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죠. 자, 그런 가운데 있때문에 얘가 좀 내려가고 얘는 상당히 많이 뛰었던 하루였다. 전반적으로 에이아이가 가는 그런 하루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전쟁 때문에 아무래도 석유주나 에너지는 좀 증가했고, 그 다음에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죠. 지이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 록히드 마틴 이런 방산주들이 좀 가는 하루가 되지 않았나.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일선부터 시작해서 백일선, 오십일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정배열되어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눌림목은 있겠지만은 그 자체가 하락으로 본다. 자, 그렇게 보기보다는 약간의 지금 이제 조정도 있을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해서 달릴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다우는 좀 올라갔다가 오늘장에서 약간 내려오는 모양이 있었고, 자, 나스닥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올라갔다가 약간은 꺾이는 모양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뭐 큰 폭에 꺾이는 것은 아니니까 아직도 내일장이라든지 씨피아이 지수 이런 것들을 봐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채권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십 년물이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한 사 점 공사일을 기록하고 있다. 거의 사 퍼센트까지 와 있는 상태에 있죠. 그래서 추세가 조금씩 하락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이 년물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하락했습니다. 삼 점 오사 퍼센트까지 하락이 되어 있는 상태에 있고, 그 다음에 삼십 년물 있죠. 이런 것들도 영 점 칠이 퍼센트까지 하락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봐야 될 것이 채권의 금리가 하락된다는 말은 채권의 가격이 이제 올라간다는 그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로 인해서 뭐 티엘티 이런 것들 보면 채권의 가격이 이제 서서히 올라가는 그런 입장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채권의 가격이 올라간다는 말은 아무래도 시장에서 지금 이제 스톡 있죠. 주식에서 반드 쪽으로 갈 가능성도 있다는 거겠죠. 돈 자체가 움직이는 지금 이제 유동성 자체가. 자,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만약에 급격하게 지금 이제 십 년물 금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급격하게 내려가게 되면은 트럼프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지금 이제 티엘티라든지 이런 것들이 치솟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자금 자체가 유동성이 조금은 시장에 스톡 시장에 불리해질 수도 있다. 자, 그런 것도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십일만 삼천대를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이백일선이 지지받아줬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모든 이평선들을 역별되어 있는 것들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모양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거의 다가 일단 지금 이제 요선에서 마감하고 다시 올라가고 있죠. 자, 힘이 강하다는 겁니다. 즉 말해서 비트코인 같은 이백일선까지 내려왔는데 이더리움은 이백일선까지 안 내려오고 그 위에서 놀고 있죠. 훨씬 더 힘이 강한 것이 현재로서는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금값 한번 보겠습니다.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삼천육백사십 대를 기록하고 있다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원래는 금값이 가면은 시장 자체가 안 좋아야 되는데 시장도 가고 있고 금도 가는 그런 모양이 있죠. 자, 아무래도 이런 것들은 실적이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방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이제 달러 가치가 많이 소진되고 있죠. 자, 그로 인해서 지금 금값은 계속해서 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금값이 원래는 또 올라가게 되면 달러 값도 내려가야 되는데, 자, 그렇지가 않고 그 약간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엇박자가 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그거는 반드 자체 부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자, 믿을 곳이 없는 돈들이 자기 나름대로 지금 이제 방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경제지표에서 가장 좋았던 소식이 있었죠. 자, 그거 자체가 아무래도 core 피피아이라든지 피피아이 있죠. 생산자 물가지수 자체가 예측치보다도 영 점 삼 퍼센트인데 영 점 일 퍼센트로서 상당히 좋게 나왔다는 겁니다. 물가가 상당히 많이 떨어지게 나왔다는 거겠죠. 피피아이는 아무래도 생산자 물가지수니까 도매니까 아무래도 씨피아이 소매로 가게 되면 조금 더 떨어지지 않겠는가. 여기 먼저 반영되고 있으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트럼프가 너무 늦었다, too late 했다 또 말하고 있죠. 자, 금리 인하를 빨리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파월 자체가 완전히 재난이다, disaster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있는데 물론 요거는 좋게 나왔는데, 자, 요런 것들 해석이 또 달라질 수 있으니까 자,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피피아이 지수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한번 볼 것 같으면 도매 무역의 마진이 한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 된다는 이야기겠죠. 그 이야기는 기계라든지 차량의 도매 마진이 급락하고 있다는 것들, 비투비의 대량 거래의 단가가 급격히 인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계라든지 상업 장비의 도매도 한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기업의 투자가 둔화되면서 재고가 누적되고 있고 할인 경쟁이 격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급락 자체는 비즈니스 투자가 재검토되면서 자동차 재고 증가, 대규모의 납품 단가 협상, 이런 글로벌의 수요 정체 등과도 조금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특별히 상업이라든지 상업용 기계에 있어서도 신규 캐펙스를 갖다 보수적으로 조정하면서 도매 단가 인하에 압력을 좀 크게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좋다고는 항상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본다면 피피아이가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은 뭐 서프라이즈한 결과죠. 그리고 이런 것들 좋은 점은 인플레이션이 진정되고 있다는 것들, 금리 인하가 기대되면서 금융시장에 호재가 되고 있는 것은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데, 서비스업이라든지 유통업의 마진이 급락되면서 수요 부진 등 실물 경제에서는 좀 부정적인 신호를 갖다 동시에 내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도 안 좋은 점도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서비스라든지 제조업의 경쟁에 악화가 되고 있고, 글로벌 공급망의 체계라든지 관세 이런 것들의 환경의 영향을 아래서 뭐 추가적인 여러 가지 변동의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하반기에 미국 경제 자체는 물가 안정과 경기 부양 사이에서 좀 미묘한 균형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자체가 한 두 가지는 일단은 포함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생산자 물가지수가 그렇게 하락함으로 인해서 한 영 점 오 포인트 정도도 아무래도 하락할 수 있지 않겠나, 금리 인하를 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연준의 더 큰 금리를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알리안츠의 수석 경제고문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연준이 정말로 데이터에 의존한다면 왜 영 점 오 비피까지도 하락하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의문이 제기돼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고용 부분은 훨씬 더 예상보다 약하고 있고 최근에 인플레이션 지표는 훨씬 더 좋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진 상황에서도 이러한 움직임 자체는 좀 미미해 보일 가능성도 있다는 거겠죠. 요번에 시장이 움직임이 여전히 오라클의 영향이 컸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라클 때문에 지금 이제 이렇게 된 거지. 자, 아무래도 일단 금리 자체가 생산자 물가지수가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영 점 오 비피까지 하락하는 것은 조금은 의문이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하가 계속해서 된다면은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강세 추세를 갖다 유지할 수 있는데, 주택건설업체, 그 다음 소형주 은행이라든지 증권사, 그 다음 소비자 금융 부분에 있어서 금리 인하를 위한 최적의 투자처가 되겠다. 그래서 이런 데서는 아무래도 우리가 투자처를 좀 발굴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칼시 도박 사이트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몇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할 거냐, 자, 그렇게 했더니 적어도 일단 두 번 정도 할 것이 삼십구 퍼센트, 세 번은 할 거다 한 사십사 퍼센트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한 네 번은 뭐 팔 퍼센트니까 거의 불가능이고, 자, 두 번 아니면 네 번이 세 번인데 세 번 할 확률이 상당히 커지고 있다는 거겠죠. 한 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오늘 티에스엠씨의 팔월에 월 매출이 나왔죠. 자, 이거 보시게 되면 엠오엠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삼 점 구 퍼센트 정도 증가했고, 와이와이 기준으로 한 삼십삼 점 팔 퍼센트가 증가됐다는 겁니다. 저번 사월 이후부터 시작해서 가장 큰 폭의 매출의 성장이 일어나고 있다. 저렇게 보시면 되겠죠. 또한 일월부터 시작해서 팔월까지, 일월부터 시작해서 팔월까지 이천이십사 년도와 이천이십오 년도를 비교해 봤을 때도 한 삼십칠 점 일 퍼센트나 증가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말은 아무래도 에이아이가 계속해서 붐이 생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십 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는데, 자, 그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 발행액 자체가 한 삼백구십억 달러 되고 있었죠. 경쟁률이 이 점 육오 대 일이었는데 저번보다도 상당히 경쟁률도 좋았다. 자, 그 다음 낙찰금리도 사 점 공삼삼 퍼센트로서 저번보다 상당히 금리가 낮았죠. 그래서 뚜렷한 강수요, 금리 하락세로 인해서 상당히 좋았던 것이 요번에 십 년물 국채 입찰이 아니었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특별히 입찰 배분에서도 실수요자 있죠. 특별히 해외라든지 중앙은행 이런 간접 입찰자들이 상당히 대거 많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간접 입찰자들 한번 보시게 되면 indirect bidders 있죠. 해외와 중앙은행에서 응찰이 한 삼백구십, 삼백팔십구 점 오억 달러였는데 낙찰이 삼백이십삼억 이억 달러로서 상당히 많이 낙찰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실수요자가 많이 들어왔고 이런 여러 가지 모습 속에서 요번에 십 년물 국채 입찰은 상당히 좋은 모양을 띠고 있었다. 이렇게 발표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요 차트를 하나 보시게 되면 뉴욕의 연방준비은행의 데이터에 따르면 소비자들의 구직 기대치 있죠. 이런 것들이 팔월에 사십사 점 구 퍼센트까지 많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기대치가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조사가 시작된 이후부터 시작해서 아무래도 최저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 이유는 높은 인플레이션의 가능성이 인식이 되면서 많이 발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있다면 어느 정도까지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이 갈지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checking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기관들의 목표치를 갖다가 계속 올리고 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이치방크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에스앤피 오백의 목표치를 갖다 칠천으로 상향 조정하겠다. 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자, 그 이유는 실적이 개선되고 있다는 것들, 또한 회복력이 있는 성장이 있다는 것들, 관리 가능한 관세가 되고 있다는 것들, 자, 이런 근거로 인해서 에스앤피 오백의 목표치를 갖다가 육천오백오십에서 칠천으로 상향 조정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그래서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의 전망을 본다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백칠십칠 달러 정도 되고 있는데 기존에 이백육십칠 달러였죠. 이런 것들도 이피에스도 전망치를 높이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삼백십오 달러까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으면서 삼 분기 성장률은 추세선을 상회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주식의 포지션과 자사주 매입 이런 것들이 올해 한 팔 퍼센트의 추가 상승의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물론 실적 회복력에 힘입어서 valuation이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업종의 전망으로서는 금융이라든지 경기 소비재, 그 다음 산업재 비중을 확대하겠고, 중립적인 입장에서는 뭐 에너지라든지 기술주 이런 것들을 중립하겠다. 방어주는 좀 비중을 축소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지역으로 본다면 미국이라든지 유럽의 비중을 확대해야 되겠고, 신흥시장은 좀 중립이고 미국, 일본은 좀 비중을 축소해야 된다. 자, 이런 식으로 현재 밝히고 있습니다. 자, 다음 바클레이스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실적이 호조에 힘입어서 에스앤피 오백의 목표가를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향 조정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노동과 무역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실적이 모멘텀이 되고 있다는 것들, 에이아이 기반의 성장이 되고 있고 회복력 있는 기업 실적을 언급하면서 에스앤피 오백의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목표가는 육천사백오십 정도 되고 있고 뭐 지금입니다. 이피에스는 이백육십팔 달러, 기존 이백육십이 달러에서 좀 상향 조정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도의 목표가는 칠천 정도가 되고 있는데 이피에스가 이백구십오 달러, 기존에 이백팔십오 달러에서 좀 상향 조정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아까 보셨던 뭐 도이치방크보다는 조금은 적게 주고 있는데 자, bullish하게 예측했을 때는 이피에스 갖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백칠십삼 달러까지, 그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삼백구 달러까지 본다는 거겠죠. 비슷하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약세는 뭐 상당히 낮게 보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될 수 있는 이유는 빅테크와 금융업종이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다. 그래서 관세 영향과 새로운 세제 혜택은 여전히 관리 가능한 수준이다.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연준의 금리 인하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은 하지만은 노동시장 약세를 갖다가 약세 이런 것들은 위험 요소로서 지적이 되고 있다. 섹터로 본다면 기술과 금융업종 이런 것들이 긍정적으로 상향이 조정되고 있고 헬스케어, 소매, 소재업종 이런 것들은 좀 중립이나 하향으로 조정하겠다. 그래서 소비재, 산업재, 그 다음에 에너지는 좀 부정적으로 유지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두 가지 업종에서 두 가지 지금 이제 하우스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 중에서 금융업종은 다 좋게 일단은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장이 후반으로 갈수록 좀 많이 하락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를 한번 보시면 팔월에 씨피아이 보고서가 다가옴으로 인해서 거래 마지막 시간에 주가가 대부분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다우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수요일 마지막 거래 시간은 이백 포인트 이상이 하락이 되고 있고 나스닥 지수 역시도 내일 발표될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한 불안감을 키우면서 여전히 상승세를 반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팔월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치 못하게 하락하면서 장 초반의 주가는 상승세를 보였는데 아무래도 목요일날 발표될 팔월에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시장의 심리가 좀 반전되는 모양이 있다. 그래서 씨피아이 발표에 따르면 연간 소비자 물가지수는 칠월에 이 점 칠 퍼센트에서 이 점 구 퍼센트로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는 거겠죠. 자, 고로 이유로 인해서 목요일날 씨피아이 보고서를 앞두고 좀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고 시장이 보고서를 어떻게 해석할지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이 좀 흔들리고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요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 투자자들이 에이아이의 다음 단계에 관심을 가지면서 브로드컴은 오라클의 주요 파생 상품이 되고 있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오라클의 주가가 큰 폭에 상승하고 있는 이유는 결국은 일단 매출의 전망이라는 겁니다. 엄청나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 workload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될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특별히 투자자들에게 에이아이 모델의 리소스의 집약적인 훈련 단계를 넘어서 이제부터는 장기적인 수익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고 있는데 훈련된 모델이 새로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예측과 실제 결론을 도출해낼 수 있는 추론 단계로서의 전환이 되었다는 거겠죠. 그래서 요것이 일단은 키포인트다. 이제부터는 추론 단계라는 거겠죠. 그래서 시장은 오랫동안 에이아이의 구축 주기와 추론 단계에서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해 왔는데 많은 사람들이 브로드컴을 다음과 같이 생각한다는 겁니다. 엄청난 수요자로서 자리매김하고 있고 추론에 더 적합하고 저렴한 것으로 평가되는 칩을 선도하는 기업이 아무래도 브로드컴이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급증하는 에이아이 비용의 절감을 모색하는 hyperscaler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되고 있는 것이 브로드컴이다. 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하이타워의 어드바이저가 이야기했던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 브로드컴이 오라클의 예측에 따른 직접적인 수혜자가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추론이 분명히 다음에 주요 성장 동력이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로 인해서 브로드컴이 일 위 기업이 될 거다. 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물론 엔비디아, 에이엠디 그리고 다른 기업들이 수혜를 보지 못한다는 말이 아니라 브로드컴이 엔비디아만큼의 널리 소유되거나 이해받고 있지, 있다고는 생각지는 않고 있다. 그럼에도 지난 한 해 동안에 브로드컴이 실제로 엔비디아를 앞지르면서 좋은 성과를 거두었다는 거겠죠. 그 이유는 브로드컴의 활동이 이제부터 서서히 좀 드러나기 시작했다. 자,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상용 에이직이 있죠. 주문형 반도체 분야에서 선두주자가 되고 있다. 에이직은 주로 에이아이 추론 및 네트워킹에 사용되는 맞춤형 프로세스인데, 자, 에이직은 데이터 센터라든지 낮은 전력의 소모, 특정 작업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추론 측면에서 범용 지피유라든지 씨피유보다 훨씬 더 저렴하다는 거겠죠. 그래서 추론 요청당의 비용이 낮다. 비용이 낮으니까 자, 아무래도 경쟁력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로 인해서 브로드컴의 매출은 보통 반도체 하드웨어라든지 소프트웨어 이렇게 나눠지고 있고, 총 매출의 한 사십일 퍼센트가 인프라 소프트웨어, 에이직이라든지 네트워킹 칩, 스토리지 컨트롤러 이런 데서 발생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개발 비용이 낮고 반복적인 수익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드웨어보다도 수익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브로드컴이 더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이유는 사업의 다각화가 잘 돼 있다는 거겠죠. 에이아이 반도체라든지 인프라, 소프트 부분에서 모든 부분에서 기대치를 뛰어넘었다고 볼 수 있는데, 자, 이비타가 더 좋아지고 있고 영업이익도 더 좋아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브로드컴의 매출의 총이익률이 한 칠십팔 점 사 퍼센트로서 업계의 최고 수준이 되고 있다. 자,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브로드컴의 앞으로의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늠하지 않겠는가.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봐야 될 것이 오라클의 회장 있죠. 자, 이 사람 래리 엘리슨이 이야기했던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에이아이 추론 시장이 에이아이 학습 시장보다 훨씬 더 크다. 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추론의 용량을 찾고 있는데 사람들이 추론의 용량이 고갈되고 있다는 뜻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전 세계 어디에서도 사용되지 않은 모든 용량을 요청했던 한 고객을 떠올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결국 우리가 교육에 쓰는 모든 돈은 판매되는 제품으로서 전환되어야 될 것이고 이것은 모두 추론이다. 결론은 일단은 추론 시장으로 갈 수 있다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브로드컴이 조금 더 아무래도 앞으로 향방에서 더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지 않겠나. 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중요한 소식이 하나 나왔는데 그거 한번 보시게 되면 오라클과 오픈에이아이가 사상 최대 규모의 클라우드 거래 중에 하나를 체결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 오픈에이아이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오 년간에 오라클로부터 삼천억 달러 규모의 컴퓨팅 파워를 구매를 하고 여기에는 사 점 오 기가와트 용량이 필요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이는 후버댐 두 개 분량의 전력량에 해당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만큼 클라우드가 지금 이제 많이 필요한 상태가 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테슬라 한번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아무래도 강한 저항대가 삼백오십 불대에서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점은 계속해서 높여지고 있죠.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는 말은 아무래도 밑에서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러한 삼각 수렴의 후에는 주가가 위든 아래든 튀는데, 자, 아무래도 어떤 트리거가 있으면은 위로 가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 엔비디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요번에 일단 백일선에서 어느 정도 지지받아 주었고, 자, 그 다음에 일단 이십일선인지 오십일선인 것들 있죠. 모두 다 역별되어 있던 모양을 갭으로 뛰면서 자, 모든 것들을 정배열로 만들었다. 힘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갔다는 뜻이겠죠. 자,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음은 직전 고점을 한번 봐야 되는데, 자, 아직까지 이렇게 하려면 조금은 시간은 걸리지 않겠나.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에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를 좀 기대하고는 그런 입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브로드컴 한번 보겠습니다. 브로드컴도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요 라인대 있죠. 그래서 삼백십오 불대부터 시작해서 삼백삼십오 불대, 자, 그 라인대가 갭으로 뛰면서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 그렇다면 요 라인대가 또 강하게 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해서 삼백이십 불대인지 삼백삼십 불대 이상에서 나는 놀겠다는 그 뜻을 갖고 있겠죠. 자, 그런 가운데 내려온다 하더라도 자, 여기서는 일단 반등이 될 가능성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신고가를 나타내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갈 길이 많이 남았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필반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N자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올라와서 옆으로 눕고 있는데 직전 고점까지 형성되어 있는 그런 모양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일단 이렇게 뜨리바닥 있죠. 이렇게 강하게 치면서 올라가는 모양이 있습니다. 상당히 힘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 가운데 있고 직전 고점을 일단 거의다가 뚫으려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뚫게 되면은 한 단계 더 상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올라가서 누운 다음에 다시금 가고 있다 이렇게 어제장에서 말씀드렸죠. 그런 N자가 되고 있는 모양이 있습니다. 그만큼 힘이 강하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한 삭스가 상승되는 것 중에는 에이아이 관련된 반도체 지수가 있겠죠. 크리도 보시게 되면 오늘장에서 한 십 퍼센트나 상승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셀레스티카 역시도 마찬가지로 삼 점 육칠 퍼센트 상승되면서 계속해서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죠. 한 이백오십삼 불 정도 되고 있고, 자, 네비우스 같은 경우는 오늘장에서 조금은 주춤거렸죠. 아무래도 전환사채 발행이 있어서다. 그래도 구십삼 불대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코위브 한번 보시더라도 코비도 오늘장에서 많이 올랐죠. 한 십육 퍼센트나 오르면서 백십칠 불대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거의 다가 다른 게 아니라 에이아이를 밑에 깔고 있는 주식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도되는 것들을 통해서 아무래도 반도체 지수, 그 다음에 일단 브로드컴, 엔비디아 이런 것들이 모두 다가 상승되고 있는데 에이아이가 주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팔란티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한 백육십육 점 칠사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 이백일선 위에서 놀고 있죠. 백일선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 그 위에서 이런 식으로 일단 쌍바닥을 나타내면서 가고 있다는 겁니다. 힘이 상당히 좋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요번에 이십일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주가 자체가 조금 더 일단 이제 밑으로 내릴 가능성이 높다. 어느 정도 횡보를 했던 것들이 요 횡보를 돌파하면서 주가 자체는 상승의 추세가 계속해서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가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